나는 예수님의 영광을 깊이 체험한 적이 있습니까? 신앙의 여정 속에서 영광보다 십자가를 더 붙들고 있습니까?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순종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마태복음 십칠 장, 마가복음 구 장, 누가복음 구 장에 기록된 예수님의 변모 사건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의 참된 정체성과 영광을 드러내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제자들에게 십자가의 길을 준비시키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이 제자들은 특별히 예수님의 중요한 순간에 함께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곧 믿음의 눈으로 놀라운 광경을 보게 됩니다. 주님은 때로 제자들을 깊은 은혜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변화되었습니다. 그 얼굴은 해같이 빛나고 옷은 빛과 같이 희어졌습니다. 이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드러내는 영광의 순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한 선생이 아니라 영광의 주이십니다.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 예수님과 더불어 말하였습니다. 모세는 율법을, 엘리야는 선지자를 대표하며 모두 예수님께로 수렴됩니다. 그들의 대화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명을 증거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합니다. 베드로는 감격하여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 라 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순간의 체험에 머물고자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때 구름이 덮으며 소리가 있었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제자들은 두려워 엎드렸습니다. 체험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영광의 체험보다 말씀을 붙들라. 체험은 지나가지만 말씀은 영원합니다. 십자가의 길을 준비하라. 영광은 십자가 이후에 옵니다. 예수님만 바라보라. 모든 성경과 모든 길은 예수님께로 향합니다. 주님, 변모 사건을 통해 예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제가 체험에 머무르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게 하소서. 영광만을 바라는 신앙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을 끝까지 따르는 제자가 되게 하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변모 사건은 영광의 순간이었지만 동시에 십자가를 준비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우리도 주님의 영광을 소망하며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길 축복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함께 동역해주세요.